예, 존경하는 이동윤 위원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 그리고 그 이철영 우리 국장님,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멀리서 그 안내견하고 청각장애인 도우미견이 왔습니다. 잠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송이, 아루, 소라, 예, 회장 앞으로 가서 우리 의원님들께 인사드립시다.
아, 이래 진행하고.
예. 조그만한 녀석이 청각장애인 도우미견이고요. 예, 그래서 누가 문을 노크를 하면 주인에게 가서 이렇게 손짓으로 문에 누가 왔다라고 알려주기도 하고, 예.
이거는 시각장애인 아니에요.
최송이는 멀리 삼성 안내견 학교에서 지금 내려왔고, 우리 아루는 어, 지금 현재 부산 맹학교 교사로 재직 중인 곽혜진 선생님과 함께, 예, 동행하고 있는 안내견입니다. 소라의 아빠인 그 박광택 우리 청각장애인 되시는 분은 어, 그 전국적으로 뿐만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유명한 농아인 화가이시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느꼈는데,
음,
예.
잘생겼죠, 여러분, 언니. <laughs> 인물뿐만이 아니라 품성들도 어, 정말 그 신의 그리고 그 책임감, 사명감, 예, 그런 게 아주 철저하게, 예, 배어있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예. 예, 들어야 되겠어요. 자, 이제 최송이하고 아루, 소라 제자리로 가도 되겠습니까? 네.
대화 심하네요.